매부리코의 원인을 말씀하셨는데 사실은 낙타 등코하고 매부리코는 좀 달라요. 이 콧대에서 튀어나온 부분이 있으면 그건 낙타 등코라고 할 수 있고요. 매부리 아시죠? 새 부리는 이렇게 앞으로 휘어져 있잖아요. 코끝이 처진 것을 매부리코라고 하는데, 환자분은 아마 이 낙타등코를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콧등이 튀어나온 거를 매부리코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그걸 아마 의미하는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. 원인은 두 가지가 있죠. 이 부분이 코뼈는 요 중간 정도까지 있거든요. 그 밑에는 뼈가 아니고 연골입니다. 비중격 연골. 그러니까 뼈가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그 뼈 뒤쪽 아래쪽으로는 또 연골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뼈니까 bony hump라 하고 연골이 튀어나온 건 cartilage hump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얘만 줄인다고 하면은 연골이 튀어나온 게 그대로 남겠죠. 그러니까 연골도 줄여야 되죠. 그리고 뼈를 줄이기 위해서는 튀어나온 그 뼈 밑에 있는 비중격 연골도 같이 줄여야 되죠. 그렇게 해서 이 매부리코는 높이를 조절하는 것입니다. 오늘은 매부리코, 또 다시 말씀드리지만 낙타등코의 두 가지 원인, 뼈로 인한 원인과 연골로 인한 원인을 말씀드렸어요. 감사합니다.